아름다운 인연, 시 김정희, 낭송 박영애. 어디에서 어떤 삶을 살다 왔는지 나이와 삶의 모습은 다르건만 같은 꿈을 꾸는 우리의 만남은 우연일까 필연일까. 자음과 모음을 씨실과 날실 삼아 은유, 비유, 함축에 절제된 잣대를 들고 시를 짓는 낡은 베틀 앞에 앉은 모습이 흡사 닮았다. 심금을 울리는 진솔한 언어로 마음을 감싸는 시 한 편 지을 수 있다면 밤을 새워도 좋을 주단을 짜보자. 아주 먼 훗날에도 서로를 돌아보며 한 땀 한 땀 수를 놓은 작은 손수건으로 시린 눈물을 닦아줄 벗이 되고 싶다.